그 재일동포 일본 자체로 봤을 때는 한 10여, 20여 년 전까지는 우리 재일동포가 상당히 가장 많은 숫자를 차지를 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. 지금은 가장 많은 숫자를 차지하고 있는 일본에 사는 외국인은 중국인입니다. 그 다음에 베트남, 그 다음에 이제 한 10% 정도가 되는 이제 재일동포가 됩니다. 그 중에서 이제 소위 이제 고려민단이라고 해서 민단이라고 하는 한국, 그러니까 남한을 조국으로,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조국으로 생각하는 그 그룹하고, 그 다음에 조선족, 그러니까 북한을 조국으로 생각하는 그런 총련 계열인 이 두 부류로 나눠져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65년도 이후에 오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이렇게 세 부류, 세 부류, 네 부류 정도로 이렇게 지금 나눠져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부각되는 것은 재일동포는 민단하고